지난 31일 본교는 프라임 사업 최종 계획안을 교육부에 제출했습니다. 제출된 최종 계획안의 자세한 내용은 이러합니다. 학부 경쟁력 평가 지표 결과에 따른 조정과 자연자율 전공학부 폐지, 인문자율 전공학부 감원을 통해 총 317명을 줄였습니다. 감축된 인원은 기계공학부와 전자공학과, 컴퓨터공학과, 정보통신공학과를 분리해 만든 기계 IT대학의 약 220명, 그리고 공과대학에 새로 신설되는 로봇기계공학과와 자동차기계공학과에 각각 90명과 60명을 배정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과대학은 자연과학대로 명칭이 변경되며 국제통상학부는 무역학부로 변경하고 국제금융무역정책과 무역물류 국제경영으로 전공을 분리 신설합니다.
단편적으로만 봤을 때는 제가 일단 그 변화에 속하는 컴퓨터공학과 학생이고 재학생이니까 딱히 뭐 이렇게 문제가 되거나 뭐 저한테 불이익이 되는 건 없으니까 정말 그냥 1차원적으로 생각했으면 이득이니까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하고 있습니다.
정치외교학과가 D등급을 받았다 하는데 그 평가 기준이 찾아 들어보니까 취업률이나 그런 지표를 갖고 평가했더라고요. 그래서 어쩌면 대학교가 취업만을 위한 그런 관문은 아니고 학문을 탐구하고 진리를 얻어가는 그런 관문인데 좀 대학 본분의 목적이 좀 간과되지 않았나 싶고요.
이에 관계자를 만나 직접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우리 대학은 기계 중심으로 프라임을 학부를 이제 선정을 했는데, 향후 기계공학 쪽은 이 전기전자, 특히 IT와는 분리할 수 없습니다. 로봇도 마찬가지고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향후 이러한 분야는 기존의 기계 그리고 IT를 융합해서 새로운 어떤 첨단 공학 쪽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연자율 전공학부의 같은 경우에 대부분 이제 공학 쪽으로 이제 전공을 2학년 때 학과를 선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참에 자연자율 전공학부를 이제 폐지해서 기계공학부, 기계 IT 대학으로 정원을 이동하게 된 겁니다. 이 자연자율 전공학부를 폐지하는 데 있어서는 학내 구성원들의 큰 어떤 저항이나 그런 반대 의견은 없었습니다. 서류를 이제 사업계획서를 제출한 상태고, 한국연구재단에서 사업계획서를 평가한 후에 아마 대면 평가가 있을 예정입니다. 대면 평가가 아마 4월 중순쯤 있을 것 같고, 최종적으로 선정 결과는 4월 말쯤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우여곡절 끝에 그 정원 조정에 대한 합의, 아주 흔쾌한 합의라고는 할 수 없지만 합의를 이루어서 교육부에 제출이 되었으니 잘 그것이 교육부에서 통과가 되어서 우리 학교가 재정적으로 여러 가지로 도움을 받기를 그렇게 기대합니다. 그리고 어느 부분에서는 꼭 대학이라고 하면은 마련이 되었어야 될 제도적인 장치가 무너져 버렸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부분을 좀 정상화하자. 그리고 그걸 정상화하기 위해서 그 어떤 위원회를 설치해서 어떻게 정상화시킬 것이냐 이런 것을 연구하자. 뭐 이런 합의를 본 것이죠. 그래서 본부는 어느 정도는 그 문과대 교수들의 음성을 받아들이겠다라고 약속을 하고 프라임 사업이 참여하기로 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 학우들도 교수들과 마찬가지로 본부가 약속했던 바를 잘 이행하는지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마침내 제출된 프라임사업 최종 계획안, 앞으로 어떠한 방향으로 진행될 것인지 관심이 모입니다. 이상 UBS 뉴스 홍진영입니다.